양치 후에도 찝찝함이 남는다면 이제 오아 클린이스윙 전동 칫솔로 바꿔보세요. 스윙 회전과 음파 진동으로 플라그를 확실하게 제거해준답니다. 40도 스윙 회전 덕분에 잇몸 구석구석까지 다 더욱 개운하고요. LCD 디스플레이로 양치 모드, 강도, 배터리 잔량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해요. 무접점 충전 거치대와 IPX8 완전 방수 기능까지 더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스윙 회전으로 플라그 제거는 극대화하고 LCD 디스플레이로 스마트하게 양치 관리를, 무접점 충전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다양한 칫솔모로 맞춤 케어도 가능하다는 사실. 실제 사용자분들 후기를 들어볼까요? LCD 창이 직관적이라 좋고 최소 2분 양치를 습관화하게 도와줘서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칫솔 헤드 움직임도 부드러워 사용하기 편하고 잇몸 마사지 효과 덕분에 잇몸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이야기도 있었답니다. 칫솔질이 서툰 아이부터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는 칭찬도 있었어요. 다른 전동 칫솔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극찬과 함께 스윙 회전 기능 덕분에 칫솔이 닿기 힘든 곳까지 깨끗하게 닦이는 느낌이라는 후기도 있었답니다. 디자인도 예뻐서 욕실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다는 의견도 있었으니 더 이상 고민은 NO. 오아 클린이스윙으로 상쾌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오아 클린이스윙 전동 칫솔, 스윙 회전으로 플라그 아웃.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 꾸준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